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이 일 초에 스무 개씩 사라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마치 밑빠진 독처럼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번아웃. 분명 어제보다 열심히 살았는데 통장 잔고는 그대로고 커리어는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은 불안감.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이건 단순히 여러분이 게으르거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인생에는 보이지 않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오늘 저는 브라질의 한 천재적인 데이터 과학자가 아마존 열대우림을 구한 놀라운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에 뚫린 이 구멍을 찾아내고 다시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흐릿했던 인생의 지도를 선명하게 보게 될 것이고 내일부터 당장 무엇을 해야 할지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일. 이천오십 직장인들의 현실과 공감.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대한민국에서 직장인으로 산다는 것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침 칠 시에 눈을 떠서 지옥철에 몸을 싣고 하루 종일 쏟아지는 업무와 상사의 눈치, 그리고 끝없는 회의 속에 파묻혀 삽니다. 나중에 성공해서 여유롭게 살아야지 라고 다짐하며 오늘을 갈아넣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그렇게 열심히 나무를 베고 있는데 정작 내 숲은 점점 황폐해져만 갑니다. 시간은 항상 부족하고 월급은 스치듯 지나가고 에너지는 늘 방전 상태입니다. 마치 누군가 내 인생을 야금야금 훔쳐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범인은 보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내가 더 노력해야 할까요? 잠을 더 줄여야 할까요? 아니요. 문제는 노력이 아닙니다. 문제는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연, 보이지 않는 적과의 싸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의 주인공 타소 아제베도 역시 똑같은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다만 그 대상이 아마존 열대우림이었을 뿐이죠. 아마존은 지구의 허파입니다. 하지만 매년 엄청난 속도로 숲이 사라지고 있었죠. 문제는 브라질이라는 나라가 너무나 광대한 땅이라는 겁니다. 불법 벌목꾼들은 숲 깊은 곳에 숨어서 나무를 베고 광산을 파헤쳤습니다.
정부가 단속을 나가려고 하면 이미 도망가고 난 뒤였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갉아먹는 나쁜 습관들, 무의미한 감정 소모, 비효율적인 업무 방식들은 우리 삶의 아주 깊은 곳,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막연히 아, 요즘 좀 힘드네, 돈이 왜 이렇게 없지? 라고 생각만 할 뿐 정확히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내 인생이 낭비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보이지 않으니 막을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겪는 난관의 핵심입니다. 비가시성, invisibility. 보이지 않는 적과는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삼. 타소 아제베도의 통찰과 해결. 여기서 타소 아제베도는 기발한 생각을 해냅니다. 땅에서 쫓아다니지 말고 하늘에서 지켜보자. 그는 맵비오마스, 맵비오마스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의 위성사진 데이터를 모두 모아서 인공지능으로 분석하기 시작했죠. 삼십 미터 단위, 픽셀 하나하나까지 쪼개서 숲이 어떻게 변했는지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숲이었던 곳이 목초지로 변하고 불법 광산으로 변하는 과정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단순히 숲이 줄어들었다가 아니라 정확히 이 좌표에서 이천오 년에 숲이 사라지고 콩밭이 생겼다는 증거가 나온 겁니다. 타소는 말합니다. 과속딱지가 집으로 날아오면 여러분은 발뺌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사진이 찍혔으니까요. 증거 앞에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핵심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구원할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의 삶을 위성사진 찍듯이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사영. 인생을 복구하는 삼 단계. 자, 그렇다면 타소의 이 거대한 전략을 우리 개인의 삶, 자기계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막연한 불안감을 없애고 성장을 만드는 삼 단계 인생 위성 전략을 제안합니다. 일 단계 고해상도 모니터링, High resolution monitoring. 아마존을 지키기 위해 픽셀 단위로 숲을 분석했듯이 여러분의 하루를 픽셀 단위로 쪼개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계부는 쓰면서 시간 가계부는 쓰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삼십 분 단위로 여러분이 무엇을 했는지 기록해 보세요. 업무, 휴식, 이렇게 퉁치지 마세요. 유튜브 쇼츠 시청 사십오 분, 상사 욕하며 커피 마시기 삼십 분, 의미 없는 자료 검색 세 시간. 이렇게 적나라하게 기록하세요. 위성사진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기록한 그 데이터가 바로 여러분의 인생이 새어나가는 구멍입니다. 이 기록을 마주하는 순간 여러분은 소름 끼치는 진실을 보게 될 겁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길바닥에 버리고 있었는지 말이죠. 이 단계, 불법 채굴꾼 식별. Identify the illegal miners. 타소는 위성지도를 통해 원주민 보호구역에 숨어든 불법 금광 채굴꾼들을 찾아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불법 채굴꾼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록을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자존감을 갉아먹는 인간관계가 있습니까? 퇴근 후 성장을 위해 써야 할 에너지를 뺏어가는 무의미한 술자리가 있습니까? 미래를 위한 투자가 아니라 순간의 쾌락을 위해 빠져나가는 지출이 있습니까? 그것들이 바로 여러분 인생의 숲을 파괴하는 불법 채굴꾼입니다. 그것들을 빨간 펜으로 표시하세요. 그들이 어디 숨어 있는지 정확한 좌표를 찍어야 합니다. 그냥 좀 줄여야지 라는 막연한 다짐은 통하지 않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 여북 시 넷플릭스라는 채굴꾼이 내 주말 에너지를 훔쳐간다 라고 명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삼 단계, 보급로 차단. Cutting off the supply lines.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브라질 정부는 불법 채굴꾼을 잡기 위해 어떻게 했을까요? 일일이 사람을 체포하러 다닌 게 아닙니다. 그들이 금을 실어 나르는 비밀 활주로를 차단해 폐쇄해 버렸습니다. 보급로가 끊기자 채굴꾼들은 스스로 떠날 수밖에 없었죠. 여러분의 나쁜 습관과 싸우려 하지 마세요. 그저 보급로를 끊으세요. 밤마다 스마트폰을 하느라 잠을 못 잔다면 침실에 충전기를 없애버리세요. 활주로 폐쇄. 쇼핑 중독으로 돈이 안 모인다면 쇼핑 앱 알림을 끄고 신용카드를 잘라버리세요. 자금줄 차단. 업무 집중이 안 된다면 책상 위를 치우고 스마트폰을 서랍에 잠가두세요. 의지력으로 싸우는 건 하수입니다. 환경을 통제해서 나쁜 행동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보급로 차단입니다. 행동하지 않았을 때의 미래. 만약 여러분이 이 과정을 무시하고 지금처럼 열심히만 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브라질의 숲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 기후재앙을 맞이했듯 여러분의 인생도 서서히 황폐해질 겁니다. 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를 상상해 보세요. 거울 속에 여러분은 늙고 지쳐 있는데 손에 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 그때 정신 차릴걸 그때 그 시간을 아껴서 뭐라도 배울 걸 하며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구멍을 방치하면 결국 둑은 무너집니다. 번아웃은 예고 없이 찾아오고 기회는 준비되지 않은 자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데이터가 보여주는 예견된 미래입니다. 육. 변화된 미래의 모습. 하지만 반대로 오늘 당장 여러분의 인생을 지도로 만들고 관리하기 시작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차소 아제베도의 팀이 활동한 이후 아마존의 불법 벌목은 획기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은행들은 숲을 파괴하는 농장에 대출을 거부했고 불법 채굴꾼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사라졌습니다. 숲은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새어나가는 시간, 휴시간을 찾아내어 운동이나 독서에 투자한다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시간, 엄청난 성장의 시간이 확보됩니다. 에너지를 갉아먹는 관계를 끊어내면 여러분의 자존감과 멘탈은 단단해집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막으면 경제적 자유를 향한 시드머니가 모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더 이상 황무지가 아닙니다. 울창한 숲처럼 가능성으로 가득 찬 생명력 넘치는 곳으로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을 통제하는 진정한 씨이오가 되는 것입니다. 칠. 지금 당장 시작하라. 여러분, 지도 없이는 보물도 찾을 수 없고 목적지에도 갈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종이 한 장을 꺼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여러분의 이십사 시간을 삼십 분 단위로 복귀해 보세요. 혹은 스마트폰의 스크린 타임이나 가계부 어플을 켜서 지난주 데이터를 눈으로 확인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위성 지도입니다. 거기서 빨간색 펜으로 여러분을 갉아먹는 불법 채굴꾼을 찾아 동그라미 치세요. 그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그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반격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아마존을 구한 것은 거창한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보겠다는 결심과 데이터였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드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숲을 지키세요. 당신의 울창해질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